돼지고기 뒷다리살이랑 쌈채소입니다. 마늘이랑 양파를 같이 구웠고요. 쌈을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이게 좀 푸석푸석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뒷다리살 특 오래 씹어야 함. 여덟, 아이고, 아이고, 둘, 아이고, 와, 아이고. 네, 오늘의 아침은 삼치구이랑 맛있게 먹어볼게요. 삼치구이는 식단에 처음 올라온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딱딱해? 조금 올렸습니다. 이거를 간장에 살짝만 찍어서 먹을게요. 제품이거든요? 아, 이건 봐야 돼. 이게 젓가락이 안 들어가요. 이거 방탄유리야! 어쩜 이렇게 뻑뻑하지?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여기 삼치구이에서 마른 오징어 맛이 나지? 이거 어제 그 돼지고기 뒷다리살에서 느꼈던 그건데. 삼치 맛을 고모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고모 이거 맛이 어때, 삼치?
퍽퍽한 가슴살 느낌인데.
닭가슴살도 퍽퍽한데 앞에 퍽퍽한이 붙었어요. 이거는 일단 사드시지 마세요. 오후 개인 운동 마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땀이 이렇게 많이 난 거 처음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났어요. 뭔가 이렇게 땀이 많이 나면 아, 나 운동 열심히 했구나 생각을 좀 뿌듯한 것 같아요. 이제 씻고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닭다리살이랑 닭가슴살이랑 야채입니다. 푸딩이가 또 닭고기 냄새를 맡고 왔고요. 소스 안 뿌리고 한입 먹어볼게요. 확실히 돼지고기 뒷다리살이랑 가슴살 그런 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그냥 달라. 식감이 달라. 이가 쑥쑥 들어가. 너무 맛있는데? 그냥 소스도 안 뿌렸거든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37일차 밤이고요. 이번 주는 저탄고지식이라고 있잖아요. 탄수화물을 조금 극단적으로 줄이고 단백질이나 지방량을 좀 늘려서 하는 식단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식단이 제가 어떻게 보면 평생 앞으로 가져가야 될 숙제잖아요. 누나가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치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게끔 많이 또 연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이 좀 저는 되게 고마운 것 같아요. 사실 맛은 없어요. 맛은 없는데 맛은 없어.
오늘 40일째 아침입니다. 아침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처음에는 좀 수월하게 됐는데 세트가 점점 쌓이니까 너무 버거워요. 이두 펌핑 보여드릴게요. 펌핑이 안 되네. 마지막 푸시업 버피. 뭔가 오늘은 상체라서 그런지 땀이 생각보다 좀 덜 나가지고 애기들이랑 산책을 잠깐 다녀오려고 합니다. 여기가 집 앞에 있는 공원입니다. 되게 경치가 좋아요. 간장 계란밥이에요. 노른자. 네, 얼추 비빈 상태입니다. 간이 좀 싱거워요. 뭔가 완전 애기 때 있잖아요. 막 유치원 때나 이럴 때 그때 엄마가 해주던 맛인 것 같아요. 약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맛? 아, 근데 원래 이거 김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김도 살찌나? 김치라도 <laughs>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남산에 고모랑 같이 등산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산을 고등학교 때 학교에서 간 거 이후로 처음 가봐요. 12년 만에 첫 산행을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쭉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본격적인 등산로 앞이고요. 제가 있는 데가 여기고, 이렇게 가서 남산타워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사이에 둘러싸이는 게 너무 오랜만이야.
안 힘들어?
아직은 그래도 남산 서울타워가 720m 넘어.
다 왔네.
다 왔다고?
어.
720m 이제 시작하는 거 아니야? 네. 200m쯤을 더 올라왔나봐요. 여기 또 표지판이 있네요. 지금 땀이 말도 안 되게 많이 났어요. 와, 여기 그 남산타워의 벽이 보입니다. 슬슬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소풍 기분이 좀 들어요. 마저 힘내서 빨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550m였던 것 같은데 50m밖에 안 왔네요. <laughs> 왜 아직도 500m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보니까 비포장 도로가 아니라 포장된 도로라서 확실히 좀 더 수월하고 쉽습니다.
상훈아, 지금부터가 제일 힘든 구간이야.
여기?
여기만 넘으면은 끝. 어.
야, 점점 멀어져. 점점 멀어져 가.
지금 이제 남산까지 다 올라왔습니다. 경치가 말이 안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대박이다. 와, 진짜 대박이다. 남산타워까지 올라왔고요. 12년 만에 산을 탄 게 처음이거든요. 근데 확실히 stepper를 많이 타서 그런가 할만했고, 상훈아 내일 한번 더 갈래라고 해도
맨날 오자고.
이제 여기서 커피 한잔하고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남산에 온 기념으로 요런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닭띠니까 닭 어딨냐? 유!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동전을 넣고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려주십시오. 왜 안 돼 이거? <laughs> 동전을 넣다가 저기 사이에 500원짜리가 빠졌어요. 아, 짜증나. 올해 운세 돈 먹었습니다. 아메리카노 한 잔. 투썸 PPL 아닙니다. 아, 와, 목이 너무 많이 말랐나봐. 그냥 쑥쑥 들어가. 뒤에 이렇게 서울의 전경이 펼쳐져 있어요. 바람도 너무 시원하고 여기 풍경 같은 거 보러 그냥 틈틈이 올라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내려가는 게 남았긴 한데 일단 최후의 커피를 마저 즐기겠습니다. 이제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경이 되게 좋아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슬슬 초입인 것 같아요. 이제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으니까. 아이고, 너무 후련하고 기분이 좋네요. 성취감이 좀 느껴져요. 성취감이. 제 고모가 맨날 저한테 남산 한번 가자 상훈아, 남산 너무 좋다. 그래서 고모랑 같이 왔는데 고모 어때? 같이 오니까.
너가 좋아하는 걸 보니까 너무 내가 뿌듯했어. 내가 진짜
고모와의 데이트를 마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다.
오늘 점심은 샤브샤브입니다. 고기는 홍두깨살이고요. 옆에서 고모가 지금 인상을 찌푸리고 도저히 못 먹겠다고 하고 있어요. 맛이 어때요?
고무줄 같다.
네, 고무줄이랑 배추랑 숙주랑
진짜 고무줄이다. 나는 초월이야.
근데 나는 이제 이 고무줄에 좀 익숙해졌어.
역대급.
완전 고무줄. 고모 만두 먹어봤어? 만두 어때?
맛있어.
맛있어?
<laughs> 이 중에서 제일 맛있어.
우리 먹던 엉교자 느낌이랑 좀 다르지 않아?
그래도 비슷하게 나.
저렇게 인심이 후한 고모 입에서 고무줄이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면 <laughs> 이거 진짜 홍두깨살은 말이 안 된다, 맞지? 40일차 밤이고요. 오늘은 남산을 다녀왔어요. 딱 오늘이야말로 아, 내가 정말 체력이 많이 좋아졌구나, 이거를 진짜 크게 체감을 한 날인 것 같아요. 확실히 사람들이 왜 등산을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남산 물론 당연히 높은 산이 아니고 되게 완전 낮은 산이지만 끝까지 올라갔을 때 그 성취감이 너무 크게 왔어요. 달라졌구나 예전에 비해서, 그런 감정을 많이 들어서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내일부터는 추석이라서 명절에도 해이해지지 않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의 자유식입니다. 제육볶음을 먹어볼게요. 저번에도 한번 여기서 시켜봤는데 여기 맛있더라고요. 제육볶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육볶음.
응?
어때? 맛은 어때? 별로라고?
별론데?
별로라고?
응.
고모가 별로라고 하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싱겁지?
집에서 해 먹어야 훨씬 맛있어.
저번에 이 맛이 아니었는데?
주방장이 신나봤다.
그럴 수도 있겠다. 싱겁게 먹으면 좋지. 싱겁게 먹으면 좋아. 쌈에 싸서 먹어볼게요. 저번이랑 맛이 다르다. 아쉽다. 저번에 되게 맛있었는데.
맛이 없네.
싱거워요. 너무 아쉽다.
뉴욕을 다녀왔습니다.
누나가 일주일 만에 집에 왔습니다.
해외 나갔다 오면 뭐? 엽떡을 먹어야죠. 후.
43일차 밤이고요. 연휴가 좀 끝나가지고 월요일부터는 이제 누나랑 다시 정상적으로 운동을 할 것 같습니다. 다시 월요일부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